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 빠르게 진행합니다. 이번 상품은 IGT 테이블 스토브입니다. 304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게다가 접이식이라 캠핑 갈 때 가져가기도 정말 편합니다. 바비큐 그릴은 기본이고 화로나 난로로도 쓸 수 있어서 캠핑의 필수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면 고기도 구워 먹고 따뜻하게 불멍도 즐길 수 있어요. 크기도 1에서 2인용부터 4에서 6인용까지 다양해서 상황에 맞게 고를 수 있어서 혼자 갈 때도 가족이나 친구들이랑 갈 때도 딱이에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조립이 간단해서 캠핑장에 도착해서 빨리 설치할 수 있어요. 청소도 쉬운데 특히 그릴 부분이 분리돼서 사용 후 깨끗이 청소하기 편리합니다. 이 캠핑용 접이식 그릴은 튼튼하고 다용도로 사용 가능하며 청소와 보관이 쉬운 제품이에요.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밤하늘 아래서 바비큐 파티하고 불멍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거 생각만 해도 설레지 않나요? 아참 그거 아세요? 구독을 안 누르셨네요. 곧 떡상할 채널이니 구독 눌러주시면 좋은 제품 많이 골라오겠습니다. 이번 제품은 캠핑이나 피크닉에 유용한 주방 타올 보관 가방을 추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주방 타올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게 제작된 가방입니다. 색상은 베이지, 블랙, 그린, 레드 등의 색상이 있으며 키친타올이 쏙 들어갈 수 있는 적당한 크기입니다. 케이스에 손잡이가 있고 옆면에는 D링이 달려있거나 걸어둘 수 있습니다. 앞면에는 지퍼 포켓이 있고 안쪽은 메쉬 포켓이 있어 작은 물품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이 더 쉽습니다. 상단 지퍼를 통해 타올을 넣을 수 있으며 옆면 구멍으로 바로 타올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 가방은 캠핑장에서 주방 타올을 젖지 않게 보관하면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캠핑을 자주 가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캠핑 환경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 4in1 캠핑용 냄비 세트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 크기가 다른 냄비 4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요리를 준비할 수 있어요. 캠핑 갈 때 짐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한데 이 세트는 공간을 정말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경질 알루미늄 소재라 열전도성도 좋고 내구성도 뛰어나요. 실리콘 손잡이는 안전성을 높여주고 접이식 디자인이라 더욱 편리해요. 구성을 보면 대형 냄비부터 프라이팬까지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게다가 수세미, 주걱, 국자까지 포함되어 있어 완벽한 세트네요. 전체 무게가 850g 정도라 휴대성도 좋아요. 캠핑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이런 편리한 캠핑 용품으로 더욱 즐거운 야외 활동을 경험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제품은 네이처하이크 클라우드업 3 업그레이드 텐트입니다. 3, 4인용이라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쓰기 딱 좋은 215, 180, 125cm 크기로 꽤 넓은 편이네요. 그런데도 무게가 2kg 정도라니 휴대하기도 편리합니다. 재질이 나일론의 실리콘 코팅이라 튼튼하고 방수 기능이 뛰어납니다. 4000mm 방수 성능이면 꽤 신뢰할 만하죠. 넓은 내부 공간에 통풍구까지 있다니 답답하지 않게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매우 쉬워 캠핑 초보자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관도 깔끔하고 내부 공간도 넓어 캠핑에 정말 좋은 아이템입니다. 자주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 제품은 휴대용 접이식 바베큐 테이블입니다. 캠핑이나 야외 바베큐 할 때 딱이겠어요. 견고한 구조의 설치도 쉽다니 정말 편리하며 접이식이라 보관이나 이동할 때도 부담 없겠죠? 게다가 외관도 우드 그레인 컬러라 고급스러워 보이네요. 튼튼하면서도 멋스러운 디자인이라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60cm 너비의 넓은 상판이라 음료나 간식도 충분히 올려놓을 수 있고 바베큐하면서 필요한 물건들을 한 곳에 모아둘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야외에서 쓰기 좋은 건 당연하고 발코니나 안뜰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집에서 소소하게 바베큐 파티를 즐기기에도 좋겠네요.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이라 내구성도 좋고 관리가 편하며 분리형 구조라 청소도 쉽습니다. 이런 테이블 하나 있으면 캠핑이든 집에서든 언제 어디서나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죠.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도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기에 딱 좋은 아이템인 것 같네요. 여러분도 이런 바베큐 테이블로 즐거운 추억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 LED 랜턴은 3000mAh 용량의 18650 리튬 배터리를 사용해서 오래 쓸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5가지 조명 모드의 무단 밝기 조절까지 가능하여 편리하며 캠핑, 낚시, 등산은 물론이고 집에서 독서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겠어요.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 텐트 안에서 전체 조명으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니 더 좋네요. 탁자 위에 올려놓고 쓸 수도 있고요. 바닥에 자석이랑 브래킷 고정 구멍도 참 실용적이에요. 차 수리할 때 자석으로 붙였으면 양손이 자유로워 편리하며 브래킷에 고정해서 쓸 수도 있으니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이번 제품은 쿠비 보조 배터리입니다. 6만 mAh라니 엄청난 용량이죠? 이거 하나면 여행이나 캠핑 갈 때 전자기기 충전 걱정은 완전히 사라질 것 같아요. 22.5W와 PD 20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니 정말 빠르게 충전할 수 있겠어요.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네요. 그리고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어요. LCD 디스플레이로 남은 전력을 정확히 볼 수 있어 언제 충전해야 할지 쉽게 알 수 있으며 디자인도 모던하고 손잡이가 있어서 휴대하기 편리합니다. 또한 dual LED 라이트 기능이 있어 캠핑이나 야외 활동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이 배터리 하나면 충전도 하고 조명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18W로 고속 충전하면 12시간 만에 완전히 충전되므로 사용하기 전날 밤에 충전해두어야 합니다.